복어꿈이라는 이름은 김포시 종합사회복지관의 복, 어린이 도서연구의 어, 꿈틀책방의 꿈 이렇게 해서 복어꿈이 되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어린이도서연구회 김포지회 활동가 한송이라고 합니다. 어린이 책을 읽고 아이들에게 좋은 책을 권하는 활동을 하고 있는 어린이도서연구회 김포지회 활동가들이고요. 꿈틀책방의 이숙희 대표님이 그 책방에 후원금이 들어와 있고 아이들이 좀 좋은 책을 읽고 책방을 매개로 좀 활동을 이어갔으면 하는 그 바람이 있으셔서 저희 쪽에다 의뢰를 해주셨어요. 그래서 김포시 종합사회복지관 그리고 어린이도서연구회 그다음 꿈틀책방 이렇게 해서 복어꿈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아이들이 그 동화동물 시동물하는 그 저희 그 어린이도서연구회 활동이 있는데요. 그 중에서 우리 동화 책을 읽고 아이들이 직접 뽑아준 책 중에서 오늘 네 번째 책인 책이봉을 찾아라를 함께 읽어줬어요. 그래서 아이들은 제가 읽어주면 귀로 듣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 또 자기들이 가장 그 좋아하거나 또 생각했던 거 그림으로 이렇게 남겨주거든요. 그래서 이런 그림들이 되게 저한테는 가장 큰 선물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몇 장씩 모아놓고 책에다가 이렇게 꽂아 놓는데 또 볼 때마다 또 새로운 기억이 나고 또 아이들도 도서관이나 책방이나 이렇게 책을 또 구입해 갈 때 좀 되게 가장 큰 보람을 느낍니다.
작년 말에 한 손님이 헐레벌떡 책방에 뛰어들어오셨어요. 그래서 20만 원 선결제를 하시는 거예요. 당연히 그 손님이 이제 앞으로 책 사실 때 쓰시려고 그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 꿈틀 책방 근처에 있는 아이 중에 책을 가까이 하기 힘든 아이를 저더러 이렇게 좀 대신 도와줬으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한 달에 한 권이라도 아이가 책방에 와서 사고 싶은 책을 살 수 있도록, 그리고 이제 제가 시간이 되면 이제 좀 읽어주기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다고.
그러셨는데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이제 코로나가 시작되고 나서 그분의 아이들은 그래도 엄마랑 같이 도서관 그래도 가고 서점에 가서 책을 사고 집에서도 책을 엄마가 읽어주고 이렇게 했지만 학교도 제대로 못 가고 도서관도 자꾸 문 닫고 그러니까 아예 책을 가까이 하기 힘든 상황에 아이들이 많겠다는 생각을 했대요. 그리고 뉴스에서도 이제 돌봄 사각지대에 있는 아이들 소식도 들려오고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됐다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그 이후에 좀 더 고민을 했어요. 어떻게 하면 체계적으로 책방이 있는 지역의 아이들, 책을 가까이 접하기 힘든 아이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고, 그리고 너무 감사하게도 김포 종합사회복지관 복지 선생님들 같이 고민해 주시고 또 어린이 도서연구회 활동가 선생님들이 또 협력해 주셔서 2021년 한 해 동안 3명의 초등학생들이 한 달에 한 번 매월 셋째 주 수요일 오후마다 책방에 와서 어린이 도서연구회 활동가 선생님이 책을 읽어주시고 또 같이 모인 친구들하고 책놀이하고 그리고 책방 둘러보고 자기 갖고 싶은 책 고민하면서 선택해서 집에 가지고 가고 그런 일들을 이제 1년 동안 꾸준히 할 수 있었어요. 이런 모습들이 아이들이나 그 아이의 부모님들에게도 너무 좋은 선물 같은 시간이었다고 했고, 또 고맙게도 내년에도 이런 시간이 계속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또 후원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계속 이어갈 수 있게 됐어요. 그리고 새해에는 청소년들에게도 이런 비슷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후원 또 해주신 분들이 나타나셔서 또 새해에는 지금 6명의 초등학생, 청소년들 책 후원할 수 있게 됐습니다.
2022년에도 복어꿈 많이 기대해주세요.